예, 짧게 먼저 여러분들께 스스로 좀 묵상을 할 시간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설교의 시간이지만 인간의 설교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그 말씀을 좀 묵상할 시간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말씀을 좀 풀면서 나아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제 삼 교시 외국어 영역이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말도 아닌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우리 수험생들이. 어, 그래서 이 외국어 영역 어, 앞두고서 우리가 좀 어떤 말씀을 붙잡고 어떠한 기도로 어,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인가를 간구하면서 이제 어제 오늘 고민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좀 같이 묵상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사도행전 이 장을 바라볼 때 가장 먼저는 크게 성경 전체 맥락 가운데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보셔야 돼요. 근데 이 사도행전 이 장은 정확하게 성경 전체로 보면은 창세기 십일 장과 대조가 되는 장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이 있다면은 이쪽 반대편에는 사도행전 이 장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여러분, 이 십일이 꼭 모습이 꼭 바벨탑 모습 같지 않으십니까? 예, 맞아요. 이게 십일 장이 바벨탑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십일 장에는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 그게 어떤 사건이냐 하면은 모든 언어가 다 흩어지는 사건입니다. 모든 언어가 완전히 흩어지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아 올리면서 이 교만함 가운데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언어를 다 흩어버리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창세기 십일 장이 있다면은 반대로 신약에 사도행전 이 장이 있고 여기서는 창세기 십일 장에서 모든 언어를 흩으셨던 것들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언어가 통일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언어인데 다 같이 알아듣고 그 모든 것들을 해석하고 그 모든 하나님의 큰 일을 각각의 언어로 서로가 소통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과 사도행전 이 장은 정확하게 대조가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희의 수험생들이 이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의 사건처럼 언어가 흩어져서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여서 다른 언어를 나의 언어처럼 이해할 수 있는 역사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교만할 때 언어가 흩어졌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여서 성령께 순종하였을 때 언어가 통일되었는데 어떻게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셨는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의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이겁니다.
언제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기 시작을 했냐면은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이 성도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대략 일주일 정도를 간절히 간구했을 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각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나오는 그대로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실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수험생들을 위해서 지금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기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할 것이고, 그러할 때 성령께서 각 수험생을 도우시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다 같이 모여서 기도했는데 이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여기서 바람이라는 단어가 루아흐라는 단어입니다. 성령을 뜻하는 단어죠. 다 같이 모여서 한 곳에 기도하기 시작을 했더니 루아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역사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세먼지가 아무리 많아도 급하고 강한 북서풍 바람이 임하면 그 모든 미세먼지가 사라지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수험생들을 복잡하게 만드는 미세먼지 같은 염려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함으로 물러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어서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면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하시면서 동시에 마치 뭐처럼 임하신다고 나오죠? 불, 불로 임하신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마치 불처럼 임하셔서 도저히 뽑혀지지 않던 잡초들이 불이 타면 다 사라지는 것처럼 그 안에 해결되지 않던 모든 문제들이 불로 임하여서 사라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수험생들이 시험을 보면서 고민하고 있는 것들, 어떤 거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 것들, 그런 것들을 성령께서 불처럼 임하게 하셔서 그런 염려를 사라지게 하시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다. 성령이 임하시는데 사각지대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셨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곳에 있는 저희에게 먼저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에 예외가 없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저희가 기도하는 우리 수험생들에게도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성령께서 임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에서 예외되는 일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셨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냐 하면은 각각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다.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여기 앉아있던 원래 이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히브리 사람들이었습니다. 히브리 토백입니다. 당연히 히브리어밖에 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임하였더니 육 절 보시면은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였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그런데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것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여기서 방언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방언이란 단어를 여러분들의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보시면은 in his own native language라고 나와 있습니다. Native language로 제자들이 말을 하기 시작했다. 여기에 앉아있는 이 제자들 말고 여기저기 외지에서 왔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구절에 보니까 바대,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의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나 갖고는 리비아. 여러 지방의 다른 나라 사람들이 거의 거기서 살아왔던 이세들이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앉아 있는데 전혀 외국에 가보지 않은 이 갈릴리 사람들이 각각의 언어로, 쉽게 말하면은 거기에 뭐 영국에서 살다 온 사람, 미국에서 살다 온 사람, 일본에서 살다 온 사람, 뭐 이런저런 나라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데 갑자기 제자들이 외국도 안 가봤는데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면서 각각 그들의 언어로, 어떤 사람은 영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어떤 사람은 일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태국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그러자 그 각각의 나라에서 온 이세들이 너무나 깜짝 놀랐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십일 장에서 모든 언어가 교만으로 흩어졌었지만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면서 각각 서로 다른 언어를 알아듣게 하시고 서로 다른 언어를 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충만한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언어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 언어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수험생들 그 언어가 통할 수 있고 언어가 해석될 수 있고 언어가 들릴 수 있고 언어가 말할 수 있는 그 역사를 각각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즉 native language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여러분들 간절히 간구하기는 외국어 영역을 잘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영어로 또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수 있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두 가지 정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 기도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에서 원래는 서로 언어가 통했는데 그 언어가 흩어졌던 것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자 이들이 서로 다른 언어로 말을 하며 그것을 알아듣는 역사가 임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아이들이 이러한 성령의 충만한 역사, 사도행전 이 장에서 바라본 충만한 역사, 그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우리가 읽은 것처럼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간구합니다. 간절히 간구하오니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오는 역사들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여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게 하여 주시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루아흐가 임하여서 그들을 혼잡하게 만드는 염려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잡초처럼 그들을 어지럽히고 괴롭히고 고민하게 만드는 문제들이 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지금 이 시간 수험생 한 명 한 명에게 충만히 임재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외치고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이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버지, 우리도 부족하지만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간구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합니다. 간절히 간구하오니 우리 수험생들 한 명 한 명에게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주시옵소서. 사각지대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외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요, 루아흐 성령이요, 각 심령 위에 임하여서 그들의 마음을 번잡하게 하는 그 염려들이, 미세먼지 같은 염려들이 사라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기는 마치 불의 혀처럼 임하여서 아버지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오는 그 잡초 같은 문제들이 사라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간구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말씀에서 읽은 것처럼 다 놀라 신기하게 하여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됨이 어찌 됨이냐? In his own native language로 듣게 됨이 무슨 일이냐? 아버지, native language를 서로 통하게 하셨던 것처럼 그들에게 이 영어가 서로 해석되고 아버지 하나님 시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문제들을 풀어나갈 때 그것이 들리고 읽히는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그 언어로 살아가는 것처럼 그 언어를 풀어낼 수 있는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한 가지 더 기도할 제목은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수능이 삼 교시를 바, 바라보고 또 시험 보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이 이 삼 교시를 통하여서 마치 창세기 십일 장처럼 자기의 이름을 높이고 교만하기 위해서 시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히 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우리의 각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아버지 하나님, 단지 외국어 영, 영역, 이 영어를 잘하고 잘 시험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오늘이 계기가 되어서 우리 수험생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큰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영어로 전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역사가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말미암아 아버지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성령께서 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큰 은혜로 말미암아 창세기 십일 장처럼 아버지 그 바벨탑 사건처럼 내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교만이 아니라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 하나님을 높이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하기는 단순히 시험을 잘 봐서 명예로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 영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고등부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그런 수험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일을 영어로 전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한 명 한 명의 하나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잡아주시고 역사하시면 아버지 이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창세기 십일 장의 그 바벨탑의 길로 가지 말게 하시고 사도행전 이 장에 아버지 하나님이 언어가 통하여지는 귀한 역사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 지금 외국어 영역 시험 보고 있습니다. 내 언어도 아닌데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언어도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언어를 창조하신 우리 주님께서 지혜 주시면 무엇을 능치 못하겠습니까? 언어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능력 주시면 무엇을 못 맞추겠습니까? 간절히 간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겸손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 절처럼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였사오니 아버지, 수험생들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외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루아흐의 성령이 임하여서 이들을 고민하게 하던 모든 문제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 엿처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갈릴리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리의 난 곳 방언으로 말함을 듣게 됨이 어찌 됨이냐 말하였던 것처럼 native language로 마치 native language처럼 말하였던 것처럼 우리 수험생들 한 명 한 명 외국어 영역 그 영어의 시험으로 바라볼 때 아버지 그 시간 가운데 영어로 말하게 하시고 영어로 생각하게 하시고 영어로 이해하게 하시고 영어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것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시험을 단순히 잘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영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그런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계속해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개인적으로 계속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